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쉽고 예쁜 장미 만들어 볼게요. 똑같은 방법으로 두 개 만들어 이렇게 연결하면 예쁜 장미가 돼요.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이번엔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여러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. 색종이 네 모서리 모두 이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줄게요. 접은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형태로 돌려놓을게요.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줄게요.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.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한 칸 옆으로 돌릴게요. 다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이제부터는 펼치지 않을 거예요. 한 칸 옆으로 돌려놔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아래쪽에 뾰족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왼쪽에 있는 모서리가 아래쪽에 가도록 다시 한 칸 돌릴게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마지막은 첫 번째 접었던 이 선이 보일 거예요. 이 선대로 접어줄게요. 색종이를 살짝 들어서 이 접은 선을 따라서 그대로 접어줍니다. 이 위쪽 부분도 접어주기 위해서 색종이를 살짝 이렇게 펼칠게요. 그런 후 첫 번째 접었던 그 선을 따라서 그대로 접어주면 이렇게 접히게 됩니다. 이 모서리가 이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. 이때 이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게 할게요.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 벌린 후 이 모서리를 반대쪽 이 점에 맞추어 주세요. 나머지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. 한 칸 옆으로 돌린 후 이 모서리가 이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주면서 이 접은 선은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게 해줄게요.
그리고 꾹 눌러줍니다. 한 칸 옆으로 돌려주세요. 이 모서리를 이 모서리에 맞추어주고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색종이를 이렇게 접어줄게요. 한 칸 옆으로 돌려놔주세요. 이 뒤쪽에 있는 색종이를 앞쪽으로 빼내줍니다. 그러면 접은 선이 보여요. 이 모서리를 이쪽 모서리에 맞춰 접어줄게요. 접은 선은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게 이렇게 색종이 접어줍니다. 색종이를 들고 이 뾰족한 모서리를 바로 뒤쪽에 보이는 세모 주머니 속으로 넣어주세요. 모두 다 같은 방법입니다. 장미 하나 완성이에요. 작은 장미 만들게요. 색종이를 작은 색종이 4장으로 오려줄 거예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었던 거 모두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리면 작은 색종이 4장이 나와요. 오린 색종이 같은 방법으로 장미 만들어주세요. 만든 작은 장미를 미리 만들어 두었던 장미 속에 껴 넣어주면 예쁜 장미가 완성됩니다.